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대만 여행을 가서 샀던 물건들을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카메라를 켰고요. 일단 이번 대만 여행은 너무 덥기도 했었고 거의 술만 마시고 다녔던 여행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뭔가 알찬 걸 많이 샀다고 생각했는데 또 정리를 하고 나서 보니까 그렇게까지 많이 산 것 같지 않았던 거죠. 그래도 대만의 개성을 담은 그런 물건들을 사왔으니 한번 재밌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제가 숙소를 시먼역 근처에서 묵었었어요. 그래서 원래 시먼역이 약간 대만의 명동이라고 하는 곳이라 되게 관광객도 많고 또 볼거리도 되게 많고 맛있는 것들도 되게 많았었는데, 거기 이제 시먼역에서 바로 6번 출구에서 나가면 거기에 시모홍저루라고 그 역사관 같은 그런 곳이 있어요. 요런 곳이 있는데 웬걸 안에 갔더니 엄청 귀여운 것들이 많은 거예요. 그래서 거기서 샀던 물건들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요거! 짜잔! 요게 뭐냐면 되게 이렇게 딱 들어가면 입구에서 바로 보이는 되게 귀여운 캐릭터 샵 같은 게 있거든요. 요 대만을 상징하는 그런 캐릭터들이나 물건들을 가지고 이렇게 캐릭터화한 브랜드인데요. 보시면 저는 이렇게 스티커를 샀습니다. 너무 귀엽지 않나요? 이게 잘 보시면 요런 대만하면 유명한 요 버블티나 이것도 버블티, 요 펑리수를 들고 있는 곰돌이 요런 이 스티커인데요. 이게 하나당 2,000원 정도 했었나? 근데 요렇게 이제 종류가 되게 많았단 말이에요. 이 3개를 사면 얼마 할인을 해줬어가지고 요렇게 6개를 사왔습니다. 너무 고르느라 힘들었어요. 다 귀여워가지고 다 사고 싶었는데, 그래서 요 캐릭터들이 이제 스티커뿐만 아니라 엽서나 아니면 그 가방, 미니 가방이라던가 손수건 등 정말 많은 물건들로 채워져 있었어요. 근데 그것도 사고 싶긴 했으나 뭔가 이 온전히 캐릭터들을 더 많이 소유하고 싶은 마음에 이렇게 스티커로 샀습니다. 그래서 제가 요거를 사면서 아, 캐릭터 너무 귀여워요 라고 말을 했더니 원래 챙겨주시는 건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귀여운 티슈랑 귀여운 유령 스티커를 챙겨주셨어요. 브랜드명은 니하오 클럽이라고, 이게 아마 브랜드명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귀여운 캐릭터 브랜드에서 스티커를 샀고요. 짠! 요거는 제가 딱 봤을 때 약간 일본의 소소 브랜드랑 되게 비슷하게 생겨가지고 시선을 끌었는데요. 제가 처음 이게 중국어인가? 해서 봤는데 잘 보면 일본 카타카나가 <laughs> 적혀 있었어요. 근데 뭔가 심플하면서도 귀여워가지고 요 동전 지갑을 샀고요. 색깔은 여러 가지 있었는데 이제 곧 여름이니까 좀 시원하게 파란색으로 샀습니다. 크기는 이렇게 손바닥만 하고 얘가 얘뿐만 아니라 이게 파우치 크기가 되게 다양했었거든요. 요 브랜드는 헤이선이라는 브랜드인데 대만 현지에서는 여기저기 소품샵을 갔을 때 이 브랜드 제품들이 꼭 있더라고요. 그럼 뭔가 이 대만 내에서 유명한 그 브랜드가 아닌가. 인터넷 사이트가 있는데 보시면 되게 심플하면서도 아기자기하고 귀여움을 다 가지고 있는 그런 브랜드였습니다. 그래서 거기서 요 지갑 파우치를 샀고요. 그리고 진짜 귀여운 거, 짜잔! 요것도 같은 브랜드의 상품인데요. 이게 보시면 이 만두 모양의 그 파우치처럼 보일 수 있겠지만 그 용 얼굴이 그려져 있어요. 글쎄 얘가 짜자잔! 그물 모양의 가방이었습니다. 약간 장바구니로 써도 되고 그냥 이렇게 저는 그냥 가볍게 돌아다닐 때 얘를 메고 다녔었거든요. 이게 귀여운 파우치랑 이 가방을 두 개 다 얻을 수 있다니 완전 핵이득 아닙니까? 요거는 보시면 이렇게 끈을 제가 직접 묶을 수 있는데 요걸로 이 끈 길이를 조절할 수 있어요. 그래서 뭐 가볍게 들려면 이렇게 짧게 묶어서 가볍게 이제 들고 다녀도 되고, 저는 주로 옆으로 이렇게 길게 묶어서 이렇게 크로스로 자주 메고 다녔어요. 생각보다 이렇게 내구성이 좋아 보이지 않지만 좀 가벼운 물건을 많이 넣어도 그렇게까지 무게를 못 견딜 정도는 아니었고요. 그래서 요거를 이제 잘 메고 다니다가 이 만두에 쏙 들어가게 됩니다. 짠! 너무 귀엽지 않나요? 그래서 저는 여기에 키링 이렇게 달아가지고 가방에 메고 다녔었고요. 그래서 요거를 너무 잘 샀다고 생각해요. 이런 스타일에 관심이 있으신 분께 한번 구경해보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다음은 그 시먼역 근처에는 엄청 큰 팝마트가 있거든요. 이 4층짜리 팝마트가 있는데 와, 거기 피규어가 진짜 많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구경을 하다가 점점따리로 구매를 했는데요. 그걸 보여드릴게요. 짜잔! 요렇게 귀요미들 세 가지를 사봤는데요. 첫 번째는 요 스누피 피규어인데요. 얘가 피너츠 75주년 기념으로 나온 피규어예요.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스누피의 모든 캐릭터들이 나와 있는 그런 피규어인데요. 저는 여기서 아무거나 나와도 상관없지만 기왕이면 스누피랑 우드스탁이 있는 게 나왔으면 좋겠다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뽑은 것은 짜잔! 바로 이것입니다. 너무 귀엽지 않아요? 짜잔! 이렇게 캐릭터 카드가 있는데요. 이 뒷면을 보면 이 피규어에 대한 상황이 이렇게 만화로 짧게 나와 있어요. 제가 이걸 보다 보니까 처음에는 와, 스누피가 나왔네 하고 신나했는데 가만 보니까 스누피랑 다른 거예요. 잘 보시면 여기 코 옆에 수염이 있답니다. 그래서 이게 뭔가 했더니 전 스누피 아빠인가 했어요. 근데 보니까 스누피 아빠가 아니라 스누피 형이었어요. 그냥 형제였어요. 스누피를 좋아한 지 꽤 오래됐는데 정말 새로운 사실을 알게 되었고요. 이렇게 귀여운 스누피 피규어가 완성입니다. 정말 심플하면서도 제가 딱 좋아하는 색감이 나와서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그리고 다음은 짜잔! 요 토이스토리, 이게 할로윈 시리즈인데요. 이것도 보자마자 너무 귀여워가지고 그냥 모든 게 다 귀여워서 아무거나 상관없다고 생각했는데 우디를 정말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우디가 나왔으면 좋겠다라고 했는데 이 투명 망토 같은 거를 쓰고 있는 요 양이 나왔어요. 요 양인데요. 얘는 개예요. 그 우디 여자친구가 몰고 다니는 양들이거든요. 근데 막 엄청 마음에 들지 않지만 <laughs> 그래도 귀엽다. 그래도 귀엽다. 잘 보시면 이 팝마트의 피규어들은 디테일이 좋아요. 이렇게 채색 같은 거는 물론이고 이 디테일함들이 너무 좋아가지고 걸렸을 때 너무 마음에 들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토이스토리 피규어는 요 양이 당첨이 됐습니다. 요거는 미키의 영원한 동심 시리즈 피규어인데요. 이렇게 옆에 보시면 엄청 귀엽고 알록달록한 미키가 있어요. 저는 여기서 그냥 미키 원래 색깔 아니면 요 허니브레드 미키가 됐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짜잔! 이렇게 알록달록한 미키 케이크에 당첨이 됐습니다. 케이크 미키고요. 네임카드도 엄청 알록달록한 거고 얘도 보시면 디테일한 게 이 얼굴이랑 손 빼고는 막 이렇게 반사가 되는 그런 재질인데 이 얼굴이랑 손 부분은 매트한 재질이거든요. 그래도 이것도 디테일하고 귀여워가지고 아주 조금, 아주 조금 마음에 듭니다. 그리고 대만에는 소품샵이 진짜 많아요. 제가 소품샵 진짜 많이 갔거든요. 그래서 거기서 쫌쫌따리로 산 이 물건들을 보여드릴게요. 먼저 짜잔! 이 귀여운 엽서와 스티커인데요. 요거는 이렇게 뭔가 길쭉길쭉 다리가 긴 고양이들이 그려져 있는 스티커예요. 생활감 있으면서도 귀여운 고양이들의 모습이 아주 특징인 그런 스티커였습니다. 그래서 그거랑 요거는 같은 브랜드에서 나온 것 같은 생일 엽서고요. 이렇게 뒷면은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요거는 보자마자 색감이 너무 예뻐가지고 샀던 엽서, 고양이 엽서예요. 그래서 요렇게 엽서를 샀고, 요거는 짜잔! 요거는 이제 대만이 또 요런 장바구니 같은 걸로 유명하거든요. 그래서 요 장바구니들을 요렇게 그려놓은 엽서를 하나 샀어요. 다음은 짜잔! 여기 좀 전에 엽서에 있던 그 대만식 장바구니의 미니 버전 키링인데요. 원래 사이즈가 한 이만하거든요. 근데 그 장바구니도 소품샵이나 이런 데 여기저기 팔았었는데, 아 굳이 약간 한국 와서 쓸까? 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이렇게 미니 버전으로 하나 샀습니다. 이렇게 생긴 장바구니가 대만에 정말 많아요. 이 장바구니를 다들 기념품으로 사오신다고 했지만 대만 여행의 기념품으로 아주 좋을 것 같아서 하나 샀습니다. 다음은 요것들인데요. 짜잔! 요거는 뭐냐면 바로 맥주잔입니다. 이 대만은 맥주를 시키면 요 조그만한 잔을 주거든요. 그게 이제 무슨 식당이라든 뭐든 어딜 가도 딱 요만한 크기의 맥주잔을 주는데, 한국으로 치면 소주잔보다 조금 더 큰 그런 사이즈입니다. 근데 처음에는 이게 요 조그만 거에 얼마나 마신다고 조그만 잔에 맥주를 마실까라고 생각을 했는데요. 근데 생각보다 맥주를 따르니 뭔가 이 벌컥벌컥 잘 들어가는 느낌? 기분? 그런 게 있었어요. 약간 작으니까 많아 보이지 않는 거지. 그래서 나도 모르게 맥주를 더 맛있고 많이 먹게 됐다. 아무튼 그런 이상한 기적의 논리로 저도 귀여워가지고 맥주잔을 몇 개 샀는데요. 얘는 심플해서 샀는데 보니까 여기 <laughs> 칼피스라고 적혀있어요. 일본어로 칼피스라고 적혀있고, 여기 작지만 무게도 꽤나 나가고요. 이 유리도 좀 두껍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심플형으로 하나 사고, 타이페이의 그림이 그려져 있는 맥주잔을 하나 샀는데요. 홍등 같은 거가 있는 그런 맥주잔을 샀어요. 아, 이것도 하나에 180인가 그랬었는데 요거랑 가격 비슷해요. 근데 요거 4개를 사면 할인을 해준다는 거예요. 그래서 같이 간 캐짱이랑 2개씩 해가지고 이렇게 나눠서 샀습니다. 다음은 짜잔! 이 귀여운 파우치 3종입니다. 요것도 보시면 이렇게 귀여운 팬더가 버블티를 먹고 있는 그런 그림이 그려져 있는데요. 뒷면은 이렇게 <laughs> 버블티를 먹고 잠든 반전 그림이 그려져 있는 파우치고요. 대만에서 유명한 샤오롱바오가 있고 뒤에는 보면 만두의 뒷모습이 그려져 있어요. 그리고 요거는 이렇게 망고 빙수가 있는 그런 파우치인데요. 요것도 파우치가 너무 귀여워가지고 선물용으로 이렇게 여러 개를 샀습니다. 얘가 이렇게 안이 비칠 정도로 조금 얇은 재질이었다.
그래서 싼가 봐요. 그래도 보면 바느질 마감이나 귀여운 이런 끈 같은 것도 괜찮아가지고 선물용으로 사기 아주 괜찮은 그런 파우치였습니다.
그리고 진짜 여러분, 저는 보통 여행을 다니다 보면 그 나라의 스타벅스를 다 가보거든요. 그 나라만의 시그니처 메뉴 같은 게 있어요. 그래서 그런 거를 맛보는 것도 너무 좋은데 저는 또 이 굿즈 초돌이가 아니겠습니까? 그 나라만 파는 스타벅스 굿즈가 있단 말이죠. 그래서 저는 그거 구경하는 걸 너무 좋아해가지고 이번에도 대만 가서 굿즈를 구경을 했는데, 아니 글쎄 대만은 되게 귀여운 굿즈가 엄청 많은 거예요. 그 약간 시즌성이 아니라 그냥 그 대만을 뜻하는 굿즈였던 것 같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제 구경을 하면서 사왔던 것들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먼저 요거 너무 귀엽지 않나요? 요거는 보통 스타벅스 가면 나라별로 이렇게 이름이 적혀있는 컵이 있거든요. 제가 일본에서 그걸 사와가지고 해보니 생각보다 잘 안 쓰게 되는 거예요. 근데 대만을 갔더니 이렇게 작고 아기자기한 그런 이 컵이 있는데 얘가 에스프레소용인 것 같아요. 그래서 크기는 미니미니한 게 조그맣고요. 얘는 타이완이라고 적혀있는 그런 컵이고 타이완을 상징하는 그런 그림들이 그려져 있어요. 요거는 카오슝이라고 적혀있는 컵인데 여기도 카오슝 관련된 상징된 그림들이 이렇게 그려져 있어요. 그래서 요건 저는 이 블루 색감이 너무 예뻐가지고 이렇게 얘를 보자마자 사게 됐고, 얘는 이렇게 타이완의 상징이 그려져 있고 약간 유명 관광지가 많이 그려져 있어서 이렇게 두 개를 한번 사왔습니다. <laughs> 전 이거 보자마자 어? 이거 소주잔으로 해도 귀엽겠는데? 이러고 샀던 <laughs> 컵이에요. 그리고 이거 대만 스타벅스는 지금 스누피랑 콜라보하고 있거든요. 근데 진짜 얘 말고도 막 텀블러도 진짜 많고 컵도 진짜 많고 그냥 귀여운 게 진짜 많았어요. 근데 저는 이제 텀블러는 너무 많으니까 그래서 대체품으로 요 사왔고요. 얘는 실리콘 홀더입니다. 아니 인간적으로 스타벅스 제발 한국에도 스누피랑 콜라보 좀 해줘요. 그리고 요거 짜잔! 요거 진짜 이것도 너무 귀여워. 보시면 짜잔! 이것도 가격이 꽤 나갔다. 그치만 퀄리티가 아주 좋다 입니다. 그리고 요거랑 디자인이 똑같은 미니 가방인데요.
제가 장바구니를 안 쓴다고 했잖아요. 근데 얘는 귀여워서 어쩔 수 없었다.
그래서 요렇게 미니미니한 모양의 이 가방을 샀고요. 얘는 장바구니 아니잖아. 모양새가 가방이잖아.
모양새가 가방이잖아.
이게 얘랑 얘랑 가격이 비슷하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 얘는 가격이 괜찮다는 소리잖아. 그러면 사야 하잖아. 그런 기적의 논리 한번 보여드렸고요.
그리고 요거 두 개는 제가 그 시먼이나 그 다른 스타벅스를 갔을 때 얘네는 못 봤거든요. 타이페이 공항에 있는 스타벅스에서 얘네를 발견해가지고 샀습니다. 굿즈를 이제 구경하면서 생각이 드는 건데, 그 대만만 그런지 모르겠지만 그 원래 한국이나 일본은 그 시즌 상품만 굿즈가 있거든요. 근데 대만은 시즌이 지난 상품들도 다 팔고 있어요. 약간 재고 처리처럼. 근데 그게 막 재고 처리가 안 좋게 보인다 이게 아니라 저 같은 관광객은 그 시즌에 딱 맞춰서 그 나라를 잘 못 가잖아요. 근데 시즌이 지난 것도 있다? 따거께서 사주신 가방입니다. 요거는 저희 타이페이 101 스타벅스에서 샀고요. 이게 열어보면 짜잔! 천으로 된 캔버스 미니 가방입니다. 이게 진짜 막 무늬 디자인이 너무 귀엽게 잘 나온 거예요. 근데 여기 포인트가 있습니다. 바로 짜잔! 너무 귀엽지 않나요? 뒤에 거북이가 그려져 있어요. 그래서 이거 보자마자 아 귀여워, 이건 진짜 사고 싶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저희의 그 따거님께서 이 가방을 선물로 사주셨습니다. 그래서 안에 보면 안에도 이렇게 초록초록하게 안감이 있고요. 되게 이 천이 두툼해가지고 물건을 좀 많이 넣어도 무거워도 처지지 않는 그런 탄탄한 캔버스 천으로 되어 있습니다. 크기는 요 메쉬 거랑 똑같아요. 대만에 있는 스타벅스를 가시면 이런 가방류들의 굿즈가 진짜 많거든요. 저는 일본이랑 한국에서는 이런 가방 굿즈가 많이 나오는 걸 잘 못 봤었는데 대만에는 이런 가방류의 굿즈가 진짜 많았습니다. 되게 다양한 디자인들이 많으니까 보시고 기념품 겸 여행용 서브 가방으로 사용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짠! 요 대만에서 유명한 펑리수입니다. 근데 원래 대만 펑리수 하면 써니힐이랑 그 치아더가 제일 유명하거든요. 저희가 사실은 써니힐을 사러 타이페이 101에 갔었어요. 이렇게 세트로 뭐 이거 6개 묶음, 뭐 이렇게 6개 묶음 해서 팔았거든요. 근데 저희는 이것도 같은 브랜드인 줄 알고 샀는데 사고 나니까 이게 브랜드명이 다른 거예요. 준퍼스트라는 브랜드였는데 저희는 그 써니힐 매장 안에 있는 이게 그 제품이라고 착각을 한 거죠. 그래서 써니힐을 따로 샀습니다. 그거랑 요거랑 비교해서 먹어봤는데 3명 다 그거보다는 이게 더 맛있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왜냐면 써니힐은 그 약간 밖에 반죽이라고 해야 되나요? 그게 조금 푸슬푸슬하게 이게 흩어지는 느낌이고 안에 이 파인애플이 건 파인애플이어가지고 뭔가 저의 입에서는 좀 텁텁하고 많이 달지도 않고 씁쓸한 막 그런 맛이 나.
이제 얘는 그 반죽이 쫄깃했고 그리고 그 안에 파인애플 필링이 들어가 있습니다. 써니힐보다는 조금 더 달면서 이 쫀득함이 같이 가미되니까 저희는 셋 다 이게 제일 맛있다고 했어요. 그래서 저는 궁금한 게 요건 파인애플 맛이고 요거는 자두 맛이어가지고 샀는데 이 두 개 다 먹어본 결과 역시 펑리수는 파인애플 맛이 더 제일 맛있는 것 같습니다. 일단 안에 보시면 총 8개가 들어있고요. 한 통당. 펑리수 크기도 되게 조그매요. 한 입에 쏙 들어갈 것 같은 그런 크기입니다. 제 기억으로는 이게 총 6개에 거의 한 2만원대 했던 것 같아요. 뭔가 조금 달달한 펑리수를 먹고 싶다 하면 전 요 준버스트 펑리수도 괜찮다고 추천합니다.